조선시대 미라가 눈을 떴다고. 실제 발견된 조선시대 미라. 그런데 눈을 뜨고 땀까지 흘렸다고? 2000년대 초 경기도에서 400년 전 조선시대 미라가 무덤 속에서 발견됩니다. 피부는 탄탄하고 머리카락도 그대로였죠. 그런데 미라의 눈이 살짝 떠 있었고 얼굴에 땀처럼 보이는 액체가 맺혀 있었다는 목격담이 퍼집니다. 마치 살아있는 사람 같았다고. 전문가들은 무덤 속 기밀한 구조와 석회 성분 때문에 미라화가 자연스럽게 진행됐다고 설명합니다. 액체는 보존 과정에서 생긴 것일 가능성이 크죠. 하지만 사람들은 말합니다. 눈을 떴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. 저주받은 무덤이라는 괴담까지 퍼졌습니다. 400년을 버틴 그 육신, 단순한 미라일까요? 아니면 아직 끝나지 않은 조선의 비밀? 죽은 자는 말이 없다. 정말 그럴까? 다음 미스터리도 놓치지 마세요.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무한쇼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